1시간? 이걸로 가자. 1시 6분. 레고! 길이 갑자기 너무 막힌다. 짠! 도착! 언제 나오나요? 두둥두둥. 그가 옵니다.
자,
파주 아울렛에 왔어요.
<laughs> 광고가 어디 있을까요?
오고 있어요.
좀 이따 맥주를 데리고 오기 때문에 <laughs> 유모차에 태워서 데리고 다녀야 돼요. 맥주 전용 유모차. <laughs> 그 패드도 있어.
맥주야, 빨리 와.
근데 맥주 여기 들어갈까?
뛸 것 같은데?
그니까 답답해서 뛰쳐나올 것 같은데. 너무 작아 유모차가. <laughs> 윤지 얼굴 등에 붙어있는데? <laughs> 윤지 얼굴 등에 붙어있어.
맥주가 유모차에 안 들어가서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헤이리 마을로 가겠습니다. 고고.
기차 피난처로 브리즈리를 왔어요. 애견 동반 카페라고 합니다. 기빨렸어? <laughs> 맥주한테? <laughs>
네, 이곳은 헤이리 마을입니다. 말씀드린 차가 오고 있습니다. 차는 번호판은 제가 셀프로 비공개하겠습니다.
이윤지가 개를 컨트롤 하다니 말도 안 된다. 맥주 좋은가 보다. <laughs> 아, 엄청 크다. <laughs> 이 카메라 렌즈가 눈으로 보이는데.
저녁 먹으러 갑니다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갑시다.
이탈리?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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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쫄았어.
내가 쫄았어.
<laughs> 민주도 쫄았어.
쫄았어.
빨리 들어가.
나 저기 안쪽에 앉을래.
주세요.
멋있겠다.